오늘은 몸에 좋은 차를 끓여보려고 합니다. 인삼 큰 거 한 뿌리 썰은 거고요. 이거는 생강 썰은 거고요. 이건 감초고요. 이건 대추예요. 이 생강하고 인삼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데 효과가 있고요. 이 감초는 위장병에 효과가 있고요. 이 대추는 신경이 예민한 사람을 이렇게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네 가지를 넣고 차를 끓여서 마시려고 합니다. 몸이 차가운 사람이 이것을 꾸준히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감기도 안 걸린다고 합니다. 냄비에 물을 1.5리터 정도 붓고 그것을 부어주겠습니다. 냄비에 1.5리터 정도 물을 붓고 재료를 넣고 끓여주겠습니다. 대추와 인삼과 생강, 감초를 넣어서 끓인 차입니다. 이렇게 강한 불에서 처음에는 이렇게 강한 불에서 끓이다가 팔팔팔 끓으면 낮은 불로 줄여서 20분을 끓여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불을 끄고 차를 마셔보겠습니다. 이렇게 국물이 우러났습니다. 자, 이렇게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를 유리잔에 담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노란색입니다. 너무 뜨거워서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떠먹어 봤는데요. 그 인삼의 쌉쌀한 맛과 생강의 톡 쏘는 맛과 감초와 대추의 달달한 맛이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이렇게 다 각자의 맛이 느껴집니다. 아주 몸이 건강해지는 맛입니다. 인삼의 쌉쌀한 맛이 여운이 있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입을 대고 마실 수가 없어요. 이렇게 차를 끓여놓고 수시로 마셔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통에 끓인 차를 부었는데요. 여기에 남아있는 재료를 가지고 한 번 더 끓여 먹어도 되겠습니다.